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예배 잘 드리고 왔죠? 오늘은 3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친구들, 우리 함께 말씀 읽고 또 기도하고 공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듣고 공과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님께서 전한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마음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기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공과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이죠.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친구들, 오늘은 13과 집중 탐구, 집 나간 둘째 아들, 예수님의 은혜 전파 프로젝트, 우리가 함께 공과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보드게임이 있습니다. 와, 보드게임 하면 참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줌으로 실시간 공과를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소통이 너무 안 돼서 너무너무 아쉬워요. 친구들, 그래도 실시간 예배 드려서 조금은 함께 뭔가 소통하는 듯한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공과는 여전히 일방적으로 듣기만 해서 너무 아쉬워요. 조금 더 소통하기 위해서 공과도 이젠 실시간 유튜버가 아닌 줌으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이야기는 친구들이 가족이랑 또 형제 자매들끼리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야겠죠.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던 둘째 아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친구들이 부모님께 짜증을 부렸다든지 신경질을 냈다든지 아무튼 부모님 마음을 뭔가 속상하게 하고 나서 부모님이랑 어떻게 이제 다시 얘기를 해야 하고 해야 할지 모를 때 있지 않나요? 그거를 조금 생각하면 우리가 재산을 모두 탕진하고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둘째 아들의 마음을 조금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재산까지 막 탕진할 정도로 엄청난 막 잘못을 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부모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한 적, 그리고 나서 부모님이랑 다시 이렇게 소통을 하고 관계를 맺을 때 그때 그 마음을 떠올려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도사님은 부모님을 속상하게 해드린 적이 정말 <laughs> 많죠. 과연 나를 받아주실까? 이것까지 나를 품어주실까? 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사실 여과 없이 전도사님 받아줬던 우리 부모님께 지금 늘 감사하며 부모님께 그 받은 사랑이, 아, 이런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 비스무리한 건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감사한 그런 마음을 받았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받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혹시 함께 보는 학부모님들 계시다면 우리 아이들이 조금 잘못을 했어도 받아주는 그런 너그러운 긍휼의 마음이 우리 부모님들 마음 가운데 가득 가득 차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학부모님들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올릴 때, 그래 나도 용서받은 자지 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줄 수 있는 학부모님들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하나님과 나는 얼마나 가까이 있나요? 사랑의 온도계에 온도를 이렇게 표시해보고 그 이유를 나눠보세요. 펜이 있어야겠죠, 친구들. 나는 깔을 맞추겠다 해서 빨간 색깔 볼펜으로 이렇게 색칠해도 좋아요. 하나님과 나는 얼마나 가까이 있나요? 그 뜨거운 그 사랑을 친구들이 한번 이렇게 색칠을 해서 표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조금 칠했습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할 때 늘, 아, 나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것을 전도사님이 느끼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고 다시 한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고 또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대화하는 시간을 진하게 가져보려 합니다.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친구들도 학원, 학교, 숙제, 취미활동, 친구들 만나는 거 모든 것들의 우선순위가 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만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은 네버 네버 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몸소 느끼는 그런 일주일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사순절 기간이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을 더욱 깊이 생각하고 좀 경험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와글와글 말씀톡 읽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또 명화를 만나다. 돌아온 탕자. 맞아요. 돌아온 탕자라는 주제로 이렇게 유명한 화가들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작품으로 내보인 것이 있습니다. 이제 두 그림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알아보고 나만의 감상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친구들 이 그림을 한번 천천히 보고 나는 이것보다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어 하면은 인터넷으로 친구들 검색 기가 막히게 잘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한번 검색을 해서 그림을 한번 천천히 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의 표정이 어떻고 여기는 좀 어둡고 이것은 조금 더 밝네 하면서 이런 차이점과 공통점을 보고 친구들만의 감상 포인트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옆을 보면은 가툰이 있습니다. 자, 4컷짜리 만화죠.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 저는 자녀의 자격이 없어요. 그게 무슨 말이니? 예수님, 저를 자녀라고 하셨는데 저는 예수님을 떠나서 다른 생각만 할 때가 많거든요. 화내고 짜증만 내고 말씀 안 하고 핸드폰에 게임에 이럴 때가 더 많아요. 잊지 마. 잊지 마. 기억해. 네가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 아버지는 너를 사랑하신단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던 내용의 요약 가툰이었습니다. 그 밑으로 보면은 나만의 기도문 만들기 실천하기가 있습니다. 친구들 아래에 있는 참고 단어를 사용해서 빈칸을 채워서 나만의 기도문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되어져 있는데 전도사님도 이렇게 빈칸을 탁 미리 채워왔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전도사님이 기도문을 읽으면서 오늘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빈칸 채워주세요. 전도사님 것이 아니라 친구들이 이 참고 단어를 해서 뭐 똑같을 수도 있고 비슷할 수도 있지만 친구들이 직접 문장을 한번 기도문을 만들어 봐요. 자, 만들고 같이 함께 마무리 기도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때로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들려주신 비유 속 둘째 아들과 비슷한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지만 하나님과 멀어지는 죄를 짓는 행동들 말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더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믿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